근 2달 동안 조용히 있으면서 뭘 하고 있었냐. 일본에 좀 오래 있었습니다. 여행은 아니고요. 네, 그냥 개같이 구르고 왔어요. 네, 구르다가 어떻게든 한국에 좀 빨리 오고 싶어가지고 거기서 일 빨리 처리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와가지고 이렇게 좀 근황 인사를 먼저 좀 드렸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라든지 네, 게임을 잘 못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강카 다른 사람들처럼 소리 소문 없이 접은 거 아니냐고 하실 분들 계시는데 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진짜 바빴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못했다는 거. 지금 사진을 보시는 거는 일본 이제 뭐 도쿄타운가? 아무튼 그럴 거예요. 이게 뭐 치바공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인플루언서 분들이랑 좀 이런저런 분들이 뭐 많더라고요. 거기서 그냥 사진 찍고 막 플래시몹 같은 거 찍던데 어쨌든 거기서 찍은 겁니다. 일단 뭐 제 근황이 그렇다는 거 말씀드렸고 댓글에 좀 답변을 드려야 될 게 좀 몇 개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좀 남겨드리면은 이게 뭐 이런 글이 나왔더라고요. 네, 오랜만에 글 떠서 댓글 써봅니다. 안녕하세요. 대항해시대 온라인 간담회에 참석하는 사람입니다. 강카스톨님도 바라실 거라 생각하는 신규 저 관심 1도 없습니다. 신규 서버 없어도 돼요. 네, 그리고 이거 말도 안 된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대항해시대 오리진 말고 대항해시대 온라인에서 신규 서버가 생긴다? 이거 사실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온라인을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신규 서버가 의미가 없어요. 네. 서버 통합도 아마 안 될 겁니다. 대항해시대 온라인은. 제가 정확히 사정을 모르는데 아마 기술적으로나 그 서버 특성 때문에 안 될 거예요. 절대로. 그러니까 제가 안 되는 거 바라는 게 아니라 아마 이게 물리적으로 불가능할 거예요. 지금 상황상. 근데 1년 동안 게임도 안 했는데 신규 서버를 바라셨다고 하셨는데 뭐 알아서 하시고요. 그리고 강카스톨님도 대항호 복귀한 날이 오길 희망해 보겠습니다 하셨는데 저는 복귀를 희망하지 않습니다. 3, 4개월 전에 이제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하도 뭐 사람들이 이상한 댓글 많이 다니까 제 채널 와가지고 제가 못을 박았어요. 온라인 복귀할 일이 없다. 제가 가능성 너무 낮다. 그리고 방송도 안 한다. 그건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오해하실 분들 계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복귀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네, 있어도 시간 없어서 못해요. 강카님 근데 최근에 대항해시대 온라인 간담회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간담회에서도 이렇게 얘기하기를 신규 서버보다는 서버 통합이 먼저인데 서버 통합도 <laughs> 생각 없다고. 그래, 애초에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니까? 이게 ALNS 서버 때문에 애초에 그게 안 될 거예요. 그 서버 특성상. 아무튼 그것 때문에 아마 물리적으로 불가능할 텐데 뭐 아래 무슨 이제 제가 서버 통합을 바라고 신규 서버를 바라고 이제 복귀를 바라는 것처럼 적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이거 오해하실까봐 영상으로 이렇게 또 남겨드립니다. 강카스톨님은 오리진도 탈출하게 되면은 방송도 접는다. 아, 그치. 나는 애초에 대항해시대 오리진까지 방송 안 하게 되면은 방송을 할 일이 없어요.